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렵잖아요. 그래서 블로그를 잘 쓰는 방법들을 종합해서 고급 대화의 내용들을 이 안에 담아놨고요. 내가 뭘 쓰고 싶은지만 여기다 입력을 하면은 블로그 글을 써줍니다.
근데 이건 아나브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챗봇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는 거죠.
어떤 주제로 써야 되지부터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요즘 좀 먹히는 키워드 이런 거 없어요?
강남 거의 다 왔잖아요.
음, 음,
오기 전에 챗GPT 썼던 거 얼마 되는지 볼 수 있을까요?
음, 여기 있다. 야, 이건 진짜 제가 원하는데요. 구조적으로 좀 써기를 원했는데 특징들을 표로 만들어줬고 이제 모델별 비교까지 해줬어요.
와.
네. 그리고 밑에 이게 이제 쿠팡 파트너스 링크예요. 이걸 누군가가 클릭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쿠팡으로 넘어가면서 뭘 구매하든지 저한테 삼 퍼센트가 들어오는 거죠.
꼭 이 물건이 아니어도 돼요?
어, 그럼요. 네, 어떤 물건든지 상관없어.
여기서 어떤 거 찍으시는 거예요?
월부 강의에서 수강생분들이 어려움이 느끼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금방 찍습니다.
그러면 찍기 전에 아까 지피티 그거 좀 더 여쭤보고 촬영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음. 그럼요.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는 또 다른 방면의 수익화 글 쓰는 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까 글 쓴 게 대화 목록이 떠요. 요거가 어 맞네요. 요거죠? 저는 이거 그냥 그대로 쓰고 싶으네요. 티스토리 블로그에. 이렇게 글 끝나고 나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클릭하겠죠? 블로그 혹시 하세요?
아니요, 저 아예 안 해요.
피디님 혹시 괜찮으시면은 쓰고 싶으신 <laughs> 주제 정하셔가지고 제 블로그에 좀 글 좀 써주세요.
아, 제가 대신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네네네. 블로그 글을 뭐에 대해서 쓰고 싶으세요?
요즘 유행하는 거에 대해서 쓰면 좀 좋을 것 같은데 티니핑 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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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티니핑이요?
핑크색 귀여운 티니핑.
아, 티니핑, 와.
티니핑이 유행이잖아요.
여기서 잠깐. 티니핑 이제 알았어. 그거 대박 키워드라 가지고 우리는 못 잡아요, 그거. 티니핑 같은 경우는 관심이 많잖아. 근데 관심이 많은데 블로그 글 쓰는 사람이 적으면 너무 좋아. 내가 쓴 글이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어. 그런데 검색량도 많은데 블로그 글도 그만큼 많어. 그러면 내가 글을 써봤자 나는 아직 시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글이 안 보여줘요. 그냥 아무 소용이 없는 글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블로그 할 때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
그러면은 어떻게 뭔가 경쟁력이 적은 걸 찾을 수 있어요?
티니핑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거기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키워드 분석하는 사이트들이 진짜 많아요. 그 중에서 Where is post, 우리 키워드잖아요.
네.
뭘 선택해야겠어요?
키워드 지수?
키워드 마스터, 티니핑을 한번 쳐보세요. 저는 왠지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만 오천, 십육만.
그쵸. 이 정도면 진짜 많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어느 정도가 좀 좋은 키워드예요?
블로그를 얼마큼 해왔냐에 따라 다른데 안정적으로 그래도 내 글이 노출이 되려면 오백에서 천오백 사이.
어, 근데 그걸 어떻게 찾아요?
여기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새콤달콤 티니핑 색칠 도안.
그렇지. 그거 한번 눌러보세요.
어?
확 줄었죠? 아, 이런 거 승부수가 있다는 거야.
아, 근데 제가 궁금해지는 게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안 하는 건데 그러면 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지만 우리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음.
처음 시작하는 거에 맞는 레벨의 키워드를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처음에 이삼백 정도로 한번 해보고, 그리고 오, 되네? 그러면 오백. 오, 또 되네? 그럼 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는 거죠.
어떤 주제로 써야 되지부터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요즘 좀 먹히는 키워드 이런 거 없어요? 꿀팁?
전자제품들 있잖아요. 뭐 노트북, 지금 겨울이니까 겨울 난방기.
음.
근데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돼요. 엘지전자나 삼성전자에 들어가서 최근 나온 것 중에 모델명, 삼성전자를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우리가 선택하면 돼요.
주방 가전을 할지 리빙 가전을 할지가 중요한데 로봇 청소기 그냥 해볼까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비스코크 스팀 청소기 이렇게 치면은, 자, 이것도 좀 많잖아요, 우리가 쓰기에는.
너무 많은데요?
그래서 여기 모델명이 있어요. 근데 이 모델명으로 검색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구매력이 되게 있거든요.
아, 맞아요. 저도 리뷰 이런 거 볼 때 품명까지 작성해서 보거든요.
이거 한번 복사를 해보실래요? 그렇지. 모델명 한번 볼게요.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느 정도 나올지 모르겠어요.
팔백십.
이거 지금 초보, 이거 진짜 정말 잘 찾았어요. 황금 키워드라고 해서 검색량은 많아도 문서수가 적어. 경쟁 블로거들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이런 게 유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팁이에요.
그럼 이제 뭐 해요?
글을 써야죠.
아, 블로그 글쓰기 전용 기본 챗봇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예요?
챗GPT로 가보죠. 음. 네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블로그를 잘 쓰는 방법들을 종합해서 고급 대화의 내용들을 이 안에 담아놨고요. 내가 뭘 쓰고 싶은지만 여기다 입력을 하면은 블로그 글을 써줍니다.
근데 이건 아나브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챗봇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그럼 뭐 누를까요?
뭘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키워드를 찾았잖아요?
그렇죠. 저라면 첫 번째 거 클릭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눌러요?
네네네. 질문이 이렇게 딱 나오죠.
어떤 키워드나 주제를 바탕으로 글을 작성할 거니?
그냥 여기 답변만 쓰면 돼. 구글 검색.
그냥 구글 검색이라 쳐요.
거기다. 응, 응.
어떤 키워드나 주제를 기반으로 글을 작성할까요? 어, 아까 우리 그거 이렇게만 쓰면 돼요?
그거, 어, 어, 응, 아까 했던 거. 근데 이렇게만 있으면 아무리 챗GPT를 하더라도 <laughs> 이게 뭐야 이럴 수 있잖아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네.
삼성 로봇 청소기 모델명 이렇게 써주는 게 좋아요.
아, 삼성 로봇 청소기 모델명 하고 땡땡.
모델명. 그리고 땡땡. 줄바꿈 한 다음에 시프트하고 엔터하면 줄바꿈입니다.
줄바꿈을 어떻게 할까요?
구글, 네이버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구글이 아무래도 좀 더 많이 검색하니까.
전 세계에서 들어오니까 구글
그렇죠. 검색. 좀만 기다리시면 얘가 작업을 시작.
작업 시작 중.
그렇지. 오, 대하고 싶어 합니다. 허용해 주시면 되세요.
네. 어, 뭐야?
오오오오. 자, 써주기 시작하죠.
어, 갑자기 막 혼자 막 써요.
네. 근데 이 글은 실제로 검색 엔진에 들어가서 분석한 거예요.
우와, 이건 아나브님 만드신 챗봇.
네. 그렇죠. 네, 네. 마무리 글도 나오죠.
어, 뭐야? 저 지금 뭐 이거 하는 동안 뭐 한 게 없어요. 바로 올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누군가는 이 글을 통해서 정보를 얻잖아요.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면 안 돼요. 글 검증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특징. Smart Things. 이거 가능한지 진짜?
네. 어, 여기 있다.
그러면 있어요?
스마트 싱스라고 써있어요.
어, 네, 여기 있네요. 그쵸?
오, 그럼 다시 챗지피티로 가서
음. 저는 갑자기 또 스펙이 궁금해져서 스펙 좀 알려줘.
스펙이요?
이렇게만 한 번만 쳐주세요.
자세히 알려줘.
그리고 하나 더. 표로 작성해줘.
얘가 표도 만들어요?
그럼요. 그래서 그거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오.
이왕이면 블로그 글 쓸 때 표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넣으면, 그쵸.
맞아, 정리표 이런 거.
그거 이미지 하나 들어갈 수 있잖아.
아.
여기 표가 나오죠.
와, 무슨 제품명부터 뭐 소음 수준까지 다 나와요.
네, 다 나와요, 이렇게. 그렇죠.
아까 쓴 글에다가 넣으면 되겠다.
그렇죠.
쭉 복사.
그리고 이제 블로그에 넣어야죠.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 없다고 그러셨죠?
티스토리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럼 티스토리 한번 해보시죠.
그래요?
네이버에 쓰셔도 돼요. 근데 네이버는 메모장에다가 내용 가져와서 그 메모장 다시 블로그에 쓰는 거. 한번 단계가 또 있어요. 티스토리로 할게요. 붙여넣기.
붙여넣기. 오!
오케이.
그대로 가져왔어.
네, 그대로 가져왔죠. 그럼 우리가 이미지도 필요하잖아. 우리가 아까 브랜드 사이트 들어가잖아. 그게 누군가가 올려놓은 뭐 쇼핑몰 아니잖아요. 삼성전자 사이트의 제품을 이제 홍보해 주는 거잖아. 우리가 이 제품 이미지를 캡처해서 썼다고 왜 내 거 써? 팔지 마. 이럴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마음에 드는 사진컷 하나를 캡처하는 거죠.
제가 고르면 되나요?
네.
어, 이게 제일 깔끔한데? 요거 하고 싶어요.
어, 그거 하세요. 네.
사진을 제가 마음대로 넣으면 되죠.
그렇죠. 근데 저라면 일단 내 의견은 상단.
꿀팁인가 보죠?
그렇지, 그 그쪽에. 어.
아, 여기다 넣을까요?
거기도 돼요. 거기도 돼요. 네.
아, 느낌이 있다.
왜냐면 이렇게 탁 보여주면서 뭔가 그렇지.
확 주목을 시키는
단조롭지 않게 오이 쫙 들어갔죠. 끝났어. 이제 제목만 정하면 돼.
삼성 비스포크 로봇 청소기 후기.
그렇죠. 이거 진짜 좋은 흐름이에요. 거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한 다음에 장점 및 단점 한번 써줬으면 좋겠어.
오, 어떡해요?
왜냐하면 여기 이렇게 써 있으니까.
오, 아, 그 위에 글 제목에?
네네네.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저는 이 링크랑 이런 건 제가 안 넣었거든요?
음, 이게 이제 쿠팡 파트너스. 예를 들면 지금 이거는 로봇 청소기잖아요. 쿠팡 링크를 담고 누군가가 클릭해서 삼성 걸 사던 엘지 걸 사던 뭐 기타 다른 뭐 중소기업 브랜드를 사던 그 판매 금액의 삼 퍼센트가 내가 생기는 거야.
아니, 근데 로봇 청소기 이거 아까 보니까 엄청 비싼데 이걸 누- 사요?
많이 사요. 로봇 청소기뿐만 아니라 냉장고 사기도 하고 물티슈만 사기도 해요.
그냥 내가 물티슈 내가 홍보한 상품이 아닌데 그래도 돈 들어와요?
그럼요. 근데 우리는 지금 티스토리만 얘기했잖아. 네이버 블로그에도 이 글을 또 쓸 수 있어요. 더 빨라 그거는. 왜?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네이버 글로 수정해줘.
그냥 뭐
그러면 이제 내 글은 두 개가 되는 거야.
지금까지 제가 한 거는 아까 챗GPT 챗봇에 입력하고 그리고 그냥 글 써준 거 그냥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사진 한 한두 장 넣고 아까 말한 그 엔터 한번 <laughs> 쳐주고 끝났거든요?
그렇지. 네네. 그렇죠. 끝났죠.
근데 이걸 제가 혼자 해보라고 하면은 그래도 진짜 삼십 분 안 걸릴 것 같고.
네, 맞아요.
아, 이제 계셔요?
발행하면 돼, 이제. 응, 응, 응.
주제 이거 뭐예요? 잠깐 제가 골라볼게요.
주제 한번 보세요.
주제.
진짜 뭐가 좋을지.
제품 리뷰.
응, 맞아. 그거야. 로봇 아닙니다. 오케이, 잘하셨어요.
끝?
응, 공개 발행.
오, 됐어. 오, 써졌어.
그럼 이렇게 써진 거예요, 이렇게.
어, 이거 아까 쓴 거. 이거 지금 내가 쓴 거.
어, 네, 한번 눌러보세요.
어.
이렇게 광고가 뜨잖아. 누군가가 이거 클릭하잖아요. 돈 들어오는 거야.
어, 갑자기 삼성. 이거 제가 안 넣었는데?
삼성 관련된 게 딱 뜨는 거야. 그러니까요. 이렇게 광고가 뜨면 누군가가 오! 야, 세일을 한다고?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당연히 클릭하겠죠.
응. 그럼 저 이제 뭐 하면 돼요? 그냥 기다려요, 이제?
네, 이제 기다리면 돼요. 끝. 음.
광고도 얘가 다 넣어줘?
그렇죠.
링크도 알아서 다 넣어줘?
네네.
그럼 나는 그냥 글 쓰고 그냥 뭐 넷플릭스 보고 있으면 그냥 나중에 언젠가 돈이 들어오는 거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이런 글들이 계속 늘어날 거잖아요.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할 거면 그 두세 개 정도 써야 되잖아요.
음, 하루.
근데 옛날에는 제가 두세 개 정도 쓴다는 얘기를 못 했어요. 왜 그러냐면 챗GPT 쓰기 전에는 보통 한두 시간씩 막 걸리니까.
그냥 저 이거 그냥 처음부터 쓰라 했으면 저 하나도 없어.
그럼 막 세네 시간씩 걸리는데.
안 써, 안 써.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도 진짜 빨리 쓰면 세 개, 늦게 써도 두 개는 쓰잖아요. 수익이 된다면 정확하진 않지만 이삼십만 원부터 시작이 돼요. 더 열심히 하면 이제 백만 원도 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계속 블로그를 글 쓴 게 오래될수록 더 좋은 게 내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 그래서 일주를 못했어. 못했던 것과 했던 것과의 차이는 있어, 수익금이. 당연히 안 하는 동안에 이만큼 안 쓴 거는 못 나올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전에 써놨던 것들 때문에 조금씩 감소는 되더라도 돈은 들어오는 거예요, 계속. 이제는 어 제가 여기서 조금 촬영할 게 좀 있어요. 잠깐 좀 촬영하고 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솔루션스타 아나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근데 아나브님 오늘 알려주신 방법이 뭔가 저같이 좀 젊은 사람들은 가능할 것 같은데 사십 대, 오십 대들은 좀 낯설지 않을까요?
보셨던 것처럼, 그리고 챗봇은 이미 다 되어 있고 거기에 명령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사십 대, 오십 대 꽤 있어요.
아나브님도 오십 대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좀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도전을 해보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걸 저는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생년월일이 칠십 년대잖아요. 충분히 도전해보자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영상 잘 봤잖아요. 변화의 길, 도전의 길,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강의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이 강의를 만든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필요 없이 쓴 시간들, 에너지, 열정들 낭비하시는 경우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잘못된 수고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줄여드리기 위해서 강의 교재만 해도 칠백 페이지, 영상만 보고도 좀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있다면 강의 교재만으로도 이해할 수 있게끔. 두 번째, 강의를 들으시고 나서 허탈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정을 보면 아시겠지만 자료들까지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금까지 전한 이야기를 들으면, 오! 그래 내가 일주일? 야, 그럼 나 이제 이삼백만 원 다 벌어야지? 그렇게 되는 건 없어요. 반짝하고 수익이 불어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뭐든지 과정 없는 결과가 없어요. 제가 그 과정을 함께 하겠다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도 사실 되게 중요한 포인트들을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런데 강의에서는 제가 다 말씀드리지 못했던 시행착오를 줄이는 방법들, 그리고 노하우, 이 노하우가 되게 중요해요. 누군가가 육 개월, 일 년, 이 년 동안에 거쳐오면서 알았던 내용들을 우리는 단 한두 달 만에 바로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고 재밌고 기대될 수 있도록 챗봇들 다양하게 준비했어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막 맛집, 다이닝 카페, 제품이 나오는 거, 그리고 우리 블로그 글 쓰는 거, 뭐 되게 많은 챗봇들 여러분들에게 다 제공을 해드리고, 근데 이 긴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신 거잖아요. 대단하십니다. 그 정도라면은 정말로 충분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 변화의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정말 감사하고요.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저는 아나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